우리나라 노인들 중 한 해 무릎 통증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들의 수는 대략 300만 명이 넘습니다. 3명 중 1명꼴로 무릎 때문에 고통을 느끼고 있는 셈이지요. 무릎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사람은 병원 신세를 지지 않으면서 높은 삶의 질을 영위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피해야 할 일상 동작들도 있는데요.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것이 걱정이 되어서 지나치게 계단을 오르내리는 운동을 하거나 무릎에 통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등산을 자주 하는 경우, 또는 마라톤과 같은 긴 시간에 걸친 뛰는 운동 등을 하거나 리프팅과 같은 무거운 것들을 들어올리는 동작을 하는 경우가 있죠. 대부분 이런 동작을 하면서 무릎의 통증을 극복해야 무릎이 좋아진다고 생각하고 반복하지만 오히려 무릎은 그것 때문에 점점 더 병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자세를 1시간 이상 유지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그로 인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조금 큰 손상을 입은 경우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